안녕하세요 여러분, Rev and Rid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최신 자동차부터 에스유브이, 전기차, 캠퍼밴까지 다양한 차량을 중심으로 실제 사용 환경에서 느낄 수 있는 장점과 특징을 솔직하고 자세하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래형 모빌리티와 캠핑 라이프를 결합한 모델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기아 PV5 캠퍼밴에 대해 디자인, 사양, 성능, 그리고 실제 활용성까지 전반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PV5 캠퍼밴은 기아의 PBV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된 모델로 기존 캠퍼밴과는 다른 새로운 개념을 제시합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미래적인 감성이 강하게 느껴지며 직선과 곡선을 조화롭게 활용한 차체는 도시적인 세련미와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독창적인 조명 디자인이 적용되어 전기차 특유의 깔끔한 이미지를 강조하고 박스형 실루엣은 실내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구조는 캠핑은 물론 일상적인 승하차에서도 편리함을 제공하며 좁은 공간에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실내 공간은 PV5 캠퍼밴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PBV 전용 플랫폼을 기반으로 설계된 만큼 바닥이 평평하고 천장이 높아 실제 체감 공간이 매우 넓습니다. 캠퍼밴 전용 구성으로 실내는 침상, 테이블, 수납 공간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필요에 따라 공간을 자유롭게 변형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성인 두 명 이상이 편안하게 취침할 수 있는 침상 구조는 물론 낮에는 테이블과 좌석으로 전환해 휴식이나 식사, 작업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밝고 따뜻한 색감의 실내 마감은 캠핑 시에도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캠핑을 위한 편의 사양도 충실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조리가 가능한 조리 공간과 수납장은 캠핑 초보자부터 숙련된 사용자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수준이며 냉장 기능을 갖춘 수납 공간은 장거리 여행에서도 식재료 보관에 유용합니다. 전원 시스템 역시 캠퍼밴에 최적화되어 있어 대용량 배터리를 통해 전기 제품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외부 전원 연결 기능도 지원해 캠핑장 환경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곳곳에 배치된 유에스비 포트와 이백이십 브이 콘센트는 스마트 기기와 소형 가전을 동시에 사용하기에 충분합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PV5 캠퍼밴은 전동화 powertrain을 기반으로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전기 모터 특유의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 감각은 장거리 이동 시 피로를 크게 줄여주며 도심 주행에서는 정숙성과 응답성이 뛰어납니다. 배터리 용량은 캠퍼밴의 용도에 맞게 넉넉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일 회 충전으로 일상 주행과 여행을 모두 커버할 수 있는 주행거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회생 제동 시스템을 통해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캠핑 중 전력 사용 시에도 배터리 관리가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주행 성능은 기존 상용 밴이나 캠핑카와 비교했을 때 훨씬 부드럽고 안정적인 느낌을 제공합니다.
무게 중심이 낮고 차체 강성이 뛰어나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안정감이 뛰어나며 코너링 시에도 차체 흔들림이 크지 않습니다. 도심에서는 컴팩트한 회전 반경 덕분에 운전이 수월하고 장거리 주행 시에는 전기차 특유의 정숙성과 안정성이 돋보입니다. 캠핑지로 향하는 비포장도로에서도 기본적인 주행 안정성을 확보해 부담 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최신 기아 모델답게 풍부하게 적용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장거리 여행과 야간 주행 시에도 높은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대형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주차 보조 시스템을 통해 주차와 좁은 공간 이동이 한결 쉬워졌습니다. 이러한 안전 기술은 캠퍼밴을 처음 운전하는 사용자에게도 큰 신뢰감을 줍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PV5 캠퍼밴은 단순히 여행을 위한 차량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모델입니다. 주중에는 일상적인 이동수단이나 업무용 차량으로 활용하고 주말에는 캠핑과 차박을 즐길 수 있는 다목적 차량으로 변신합니다. 특히 전기차 기반 캠퍼밴이라는 점은 친환경적인 이동과 조용한 캠핑 환경을 동시에 원하는 사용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자연 속에서 엔진 소음 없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싶은 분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전기차의 장점은 분명합니다. 연료비 부담이 적고 정비 요소가 상대적으로 단순해 장기적으로 유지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기아의 서비스 네트워크와 브랜드 신뢰도는 캠퍼밴을 장기간 운용하는 사용자에게 중요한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실용성과 경제성, 그리고 미래 지향적인 기술을 모두 고려한 모델이라는 점에서 PV5 캠퍼밴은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PV5 캠퍼밴은 캠핑을 좋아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이동 공간을 원하는 사용자에게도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 혼자만의 차박, 또는 이동식 작업 공간으로까지 활용할 수 있는 확장성은 이 차량의 가장 큰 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캠퍼밴의 개념에서 벗어나 보다 스마트하고 유연한 라이프 스타일을 지원하는 모델로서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오늘 Rev and Ride 채널에서 준비한 이천이십육 기아 PV5 캠퍼밴 리뷰가 여러분의 차량 선택과 캠핑 라이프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신차 리뷰와 캠퍼밴, 전기차 콘텐츠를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Rev and Ride 채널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